할리갈리 파티.
할리갈리 신나는 파티. 할리갈리. 그냥 쉬운 일이죠.
되게 많은 할리갈리가 있어. 그게 쉬운 게 아니야.
그래요? 몇 종인데?
원소기호에 이렇게. 자, 이제 하나씩 보고 얘기해. 자, 교단.
다 할리갈리야? 오!
오케이. 할리갈리 기본판부터 해보자.
할리갈리 기본판에 귀를 잡으면서 종을 치는 그 재밌는 게임이죠.
귀 잡는 거 규칙이 없다.
불리하게 남은 다음에 카드를. 그리고 이거 있죠?
그거 사실은 전 세계에서 한국에만 있다.
디럭스를 싫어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아미고에서 더 고급한 할리갈리를 할리갈리 딜럭스라는 이름으로 내긴 해. 근데 그건 우리나라엔 안 들어왔고, 우리는 할리갈리를 유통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더 많은 카드를 원한다는 니즈가 있었거든. 그래서 20장이라도 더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품 하나 또 만든 거야. 그게 할리갈리 딜럭스인데,
요약하자면 이거는 조금 더 큰 이거.
이게 과일이 4가지잖아. 카드가 19장 더 들어있어. 한 종류의 과일은 카드가 한 장 없어. 시청자 여러분, 집에 있는 할리갈리 딜럭스 이렇게 뒤져보시고 어떤 카드가 한 장 없는지 보신 다음에 이 과일이 무엇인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하임 샤피르의 사인이 있는 할리갈리 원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오, 근데 열려 있는데 다시 비닐을 칠까요?
아, 괜찮아. 네가 wrapping.
할리갈리 주니어. 할리갈리의 아들인가 봐요?
그렇지. 숫자를 세지 못하는 애들도 할 수 있어.
예, 숫자를 못 세는 어른들한테도 좋겠죠.
그렇지. 숫자를 못 세는 어른들한테도 아주 좋은 게임이야. 할리갈리 익스트림은 할리갈리를 더 어렵게, 거꾸로 들었다. 할리갈리 익스트림은 할리갈리를 조금 더 어렵게 만든 작품이고, 원숭이도 나오고 코끼리도 나오고 돼지도 나와.
오, 돼지? 맛있겠다.
할리갈리의 고수들을 위한 익스트림한 게임이지.
똥똥똥.
이 안에는 머리끈이 아주 많이 들어있지. 여자분들 머리 묶을 때 여기서 하나 꺼내드리면 좋아. 좋아. 아주.
다음은 오, 눈부시게 나오는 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금색 종이 들어있는 <laughs> 한국에서만 팔았던 에디션이에요. 특정 시기에 특정 마트에서만 살 수 있었습니다.
어떤 마트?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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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아, 옆으로 치워요.
이거는 오케이.
<laughs> 우리가 왜 마트 선정?
다음은 할리갈리 링크.
카드에 세 가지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 근데 이 카드랑 이 카드는 같은 그림이 하나씩 있네. 이런 식으로 자기 앞에 같은 그림이 있는 카드로 이어지도록 카드 7장을 놓고 종을 치는 규칙이었어.
아하. 오, 할리갈리 컵스.
할리갈리 컵스. 그런데 이듬해에 할리갈리 컵스에 확장판이 나오거든? 확장판 이만한 상자에 추가 카드들이 들어있었어.
오.
그런데 우리는 뭐랄까 확장판 따로 파는 것보다는 그거 본판에다 다 집어넣고도 그냥 가격 안 올릴 자신이 있었거든? 그래서 한국에만 있는 또 특별한 제품이 바로 할리갈리 컵스 딜럭스. 그래서 실제로 시중에 가보면 이제 할리갈리 컵스는 없어. 다 딜럭스야. 탑을 두 개를 쌓아야 되거든. 원래 할리갈리 컵스에는 전부 가로로 놓든가 전부 세로로 놓든가 둘 중에 한 가지만 없었어.
훨씬 더 재밌겠네요.
훨씬 재밌지?
이 간식을 같이 즐길 수 있어요?
아, 그 간식. 이거는 소비자가 디자인한 카드를 모아가지고 한 5장 정도 묶여있는 팩에 팔았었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TCG 플레이어 여러분은 카드 어떻게 뜯어야 되는지 아시죠?
아, 먹을 것도 아니잖아요.
뭐 아이 네 명이 놀다가 노란 아이가 뒤죽박죽 벌어지는 순간에 어떤 엄마가 와가지고 난리는 장난 아니에요.
특별한 점이 있는데 어느 나라에 누가 디자인한 건지가 여기 작게 있네.
오, 저는
작가 이름이. 어떤 나라게. 오케이, 넘겨. 여러분, 조단이 이런 사람입니다.
아니. <laughs> 등교 가면 뭐를 가져가야죠?
책가방.
제 가방과 점심 도시락.
오케이. 자, 이 물건은 할리갈리 바캉스라는 물건이에요. 완전 방수 카드가 들어있어. 조단은 이제 도시락이라고 했지만 한국의 남자들은 이걸 세면백이라고 하거든. 물놀이 할 때 옆에서 즐겨도 괜찮지?
아, 마지막 여기 있고.
오케이, 할리갈리 파티.
할리갈리 신나는 파티.
오, 이 게임은 이제 할리갈리가 정말 파티를 하고 있죠. 과일들이. 빨간 바나나도 있고 노란 바나나 있고 파란 바나나 있고, 그리고 과일들이 무슨 악기를 연주하고 있지. 공통점하고 관계된 조건이고, 공을 쳐야 되는 조건이 조금 달라. 특별한 점이 있다면 저 박스 안에 원통형으로 생긴 패키지가 따로 있어요. 그 위에 그 프링글스의 뚜껑 부분이 종이야.
아하. 프링글스와 할리갈리의 조합.
프링글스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프링글스가 얼마나 맛있는데.
아, 오케이, 좋았어. 아, 오늘 마칠게요. 감사합니다.